작지만 강인한 존재, 수막새. 수백 년 전 지붕의 끝자락에 자리 잡아 바람과 비를 맞고 집을 지키던 기와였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화려했던 건축은 무너지고 수막새는 흙과 돌 사이에 묻혀 이름조차 잊혀졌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발굴의 순간 한 줌 흙 속에서 세상 밖으로 모습을 드러내며 잊혀진 이야기를 다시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한때는 지붕 끝에서 집을 지켜주던 작은 기와 수막새. 오랜 세월 동안 흙 속에 묻혀 아무도 기억하지 못했지만 삽과 붓, 정교한 발굴 기술의 손길이 닿는 순간 그 모습은 다시 세상 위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발굴된 수막새는 곧 박물관으로 옮겨졌습니다. 차갑지만 투명한 유리 진열장 안에서 사람들은 처음으로 문화재라는 이름으로 수막새를 마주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수막새는 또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집집마다 놓여있던 브라운관 TV 속에서 흑백 화면의 역사 다큐멘터리와 교육 방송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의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아날로그 TV가 삐걱거리는 전파 속에서 수막새를 비춰주었다면 디지털 시대의 수막새는 더 선명한 빛과 색을 입고 우리 앞에 서 있습니다. 멀리 전시관을 찾지 않아도 우리는 언제든 수막새와 눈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또 새로운 수막새를 만나보려 합니다. AI는 단순히 유물을 기록하는 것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시간과 기억을 되살려 마치 오래전 장인과 대화를 나누듯 생생한 이야기를 건네줍니다.
저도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 기쁩니다. 여러분과의 대화는 항상 특별한 경험이랍니다.
그런데 왜 늘 웃고 계신 건가요?
제 미소는 어려운 순간에도 따뜻함을 전하기 위해서였어요. 보는 사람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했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날 우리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가요?
바람과 비를 맞으며도 미소를 잃지 않던 처마의 얼굴처럼 어려운 순간에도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붕 끝에서 세상을 바라보던 작은 기와가 이제는 기술을 통해 우리와 눈을 맞추고 말을 걸어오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목소리를 들으며 잊혔던 역사를 다시금 마음에 새기고 수막새가 건네는 새로운 이야기를 우리 곁에서 함께 이어가려 합니다.